자, 오늘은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신새라면으로 히트시키고 우리 지금 자두가 와 있어서 끙끙거릴 거예요. 하여튼 저의 어떤 무한 사랑을 받고 있던 틈새라면, 저는 솔직하게 얘기는 하긴 했었죠. 아주 기분 좋게 맵지만 감칠맛이 조금 아쉬워서 다른 라면이랑 합치면 항상 좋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신제품이 나와서 감칠맛 해결이 된 거죠. 음, 고기 짬뽕이라고. 여기 후첨 스프가 들어가면 얘기하는데 계속 침 나와. 감칠맛이 살아나는 요거가 이제 피피엘이 들어왔습니다. 저 끓여 먹어볼 거고요. 그냥 끓이면 좀 재미없으니까 그래도 예, 조금 고명을 좀 얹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삼겹살이랑 새우랑 좀 볶아갖고 위에다가 얹어서 푸짐한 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볶는 건 나중에 하고 일단 제품 구경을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판매 전이래요, 지금. 이럴 때 약간 기분 좋아. 이렇게 깔끔하네. 오백 칼로리. 물 오백 밀리리터 끓인 후 면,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를 넣고 삼 분 삼십 초 끓이고, 삼 분 삼십 초 똑같네요. 불을 끄고 후첨 스프 넣고 섞어 드세요. 그러니까 후첨 스프가 새로 들어간 거고, 여기 건더기가 아주 실합니다. 일단 까볼까요? 면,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후첨 스프. 여기 후첨 스프에는 볶음 참깨가 들어가가지고 좀 더 고소한 맛을 내는데, 하여튼 얘도 이제 그냥 보, 보통 틈새라면이랑의 차이점이 되겠죠. 빨리 먹어야겠습니다. 지금 침이 계속 나와가지고. 마늘은 좀 러프하게 쓸겠습니다. 썰겠습니다. 자, 됐어요. 그리고 뭐 얘는 어떻게 할까? 그냥 이렇게 썰지 뭐. 이 정도만 쓰겠습니다. 식용유에 파를 볶고 물도 끓이자. 하나, 둘, 셋. 자, 파향이 올라오면 대패삼겹이거든요. 욕심나네 또. 아. 멀리 오스트리아에서 우리나라까지 찾아와준 대패삼겹살. 야, 이거 그냥 이렇게 먹고도 맛있겠다, 그지? 아, 좀 더 구워서 먹을까?
여기다가 이제 마늘도 좀 넣어주고 새우도 넣어주고. 얘 간은요, 너무 짜도 안 되고 너무 맹맛이어도 안 되고, 간장 한 스푼, 액젓 다섯 방울. 간장이 좀 타면 그때 섞어주고요. 자, 얘 맛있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넣어볼까요? 어우, 매워. <coughs> 끓이겠습니다. 딱이야. 딱이에요. 간장 한 스푼, 액젓 다섯 방울. 자, 이제 면 넣습니다. 시간을 삼 분 반. 하나, 둘, 셋. 그래, 네 개 항상 욕심내서 네 개 끓여갖고 막 잘 안 끓으니까 딱 세 개가 좋아. 그리고 이제 우린 이십 대가 아니야. 무조건 짜겠죠? 뜨거운 물 추가해주고. 야, 근데 이거 그냥 이대로 맛있겠다. 색깔이 완전 다른데? 네, 혼자 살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오케이, 삼 분 삼십 초 됐습니다. 오, 고소한 냄새가 싹, 그죠? 얘를 완성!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두야, 너 이거 먹으면 죽어. 안 돼. 일단 뭐 첨가되지 않은 이 상태로. 어. 와. 와. 와.
제가 이게 협찬이 들어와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원래 틈새라면 팬으로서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틈새가 가진 그 매운맛은 유지하면서 약간 감칠맛이랑 고소함이 합쳐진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지 너도. 그리고 이건 제가 해서가 아니라 이거 되게 괜찮다. 이렇게 섞으면 와, 와, 야 어떻게 하냐? 나 처, 처음으로 이거 너네 안 주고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와, 와, 맵기는 그대로네. 고기랑 새우랑 파랑 볶아서 넣는 거 꼭 해보시고요. 절 믿으신다면 맛있습니다. 틈새라면 고기짬뽕 새로 나왔는데 와, 야 너네도 먹자 이제. 미안하다, 너무 많이 먹었네. 밥, 밥 말지 뭐. 와.